대하여 에스엔이 다음 조건을 만족시킨다. 자, 여러분 기억 하나 봅시다. 자연수 피큐라고 했어요. 그럼 딱 이 에스엔을 봤을 때 에이엔은 뭐지? 두 번째 항부터 등차 수열이지. 여기 상수항이 없이 n에 관한 이 차식이면 이 차 계수의 두 배가 공차인 등차 수열이라고 했고 에이엔이 여기 상수항이 달려있으면 첫째 항은 규칙에서 빠져있고 두 번째 항부터 등차 수열이라고 했습니다. 자, 여기까지 문제 없어요. 얘가 영이 되는 경우도 없죠. 지금 명확하게 자연수라고 주어졌어요. 지금 양수란 얘기입니다. 양수. 그럼 공차도 일단 뭘까? 공차도 양수예요. 두 번째 항부터 등차 수열일 때. 자, 그 다음에 임의의 두 자연수 i, j에 대하여 i랑 j가 다르면 에스아이, 에스제이가 다르다. 이거는 함수로 따지면 무슨 함수의 조건이니? 일 대일 함수의 조건 아니야? 아, 이걸 어떤 함수로 바라본다라 함수로 바라볼 수 있습니다. 다만 정의역만 자연수일 뿐이지 함수로 바라보면 일 대일 함수란 얘기죠. 자, 다음 조건을 만족시키는 P는 자연수라고 했어. 그 자연수 P의 최소값을 피일이라고 하자라고 했고 절대값 에이케이가 에이일보다 작다를 만족시키는 자연수 K의 개수가 세 개 되도록 하는. 자, 좀 생각을 많이 해야 되는데 이게 사실 이 학년 때의 관점이랑 삼 학년 때 관점이 좀 다르긴 한데 우리가 자연수라고 했잖아. 제가 한번 물어볼게. 그럼 만약에 P에다 제가 일을 집어넣어 볼게요. 가장 작은 자연수. 그럼 에스엔은 이렇게 되겠지. 맞아? 근데 이게 얘를 만족할까? 만족 못하는 이유가 뭐지? 이걸 제가 만약에 좌표축에 그림을 그려낸다면 대칭축이 어디죠? 십팔이고 아래로 볼록인 이차 함수 아니에요? 십팔이고 아래로 볼록인 이차 함수인데 그럼 십팔의 기준 좌우 대칭인 수는 똑같은 에스엔 값이 나오겠지. 여기까지 이해됩니까? 어, 똑같은 값이 안 나와야 된대. 모든 자연수 n에 대해 아이제이에 대하여. 그럼 만약에 p가 이다 라고 하면 얘도 될까? 얘는 대칭축이 어디지? 구죠. 구면 구를 기준으로 한 칸, 왼칸, 왼편, 오른편인 여기서 값이 같을 거 아니냐고. 에스 팔이랑 에스 십이 똑같겠지. 안, 조건을 만족시킬 수가 없습니다. 자, 그럼 조금 암산을 해볼까? 삼이면 될까? 대칭축 육이니까 안 되지. 사면 될까? 사에서 이제 착각을 많이 하시는데 만약에 n이, p가 사다.
얘는 대칭축은 어디니? 이분의 구지. 이분의 구입니다. 이분의 구인데 물론 수열이기 때문에 n이 이분의 구는 될 수가 없죠. 될 수가 없는데 이건 정확히 몇 점 몇이야? 사 점 오지. 사 점 오니까 사일 때랑 오일 때가 같고 삼일 때랑 육일 때 같겠죠. 안 됩니다. 이, 이해돼? 두 번째 조건을 만족시킬 수가 없다. 아, 이 조건을 만족시킬 수가 없다고. 그럼 당연히 저는 오로 넘어갈 거예요. 오는 될까요? 오는 같게 할 수가 있을까? 오면 대칭축이 어디니? 관심 좀. 십분의 삼십육 아니야? 그럼 오분의 열여덟이지. 오분의 열여덟. 오분의 열여덟이면 몇 점 몇이니? 어. 근데 이렇게 좌우 대칭으로 존재할 수가 없죠. 그지 않아? 그럼 P가 오야. 오일 때 처음 성립 아니야? P의 최소값 오란 얘기입니다. 오. 그죠? 그럼 P가 오일 때 다음 식을 만족시키는 K의 개수가 삼이 되도록 한다라고 했어요. 자, 이제 일반항을 구해봐야겠네. 그럼 P는 오라고 구했습니다. 얘는 첫째 항은 따로 구해야 된다고. 여기다 일 집어넣은 게 첫째 항이야. 여기다 일 집어넣으면 첫째 항 뭐 나와? Q 마이너스 삼십일이 나오겠지. 그 다음에 에이엔은 두 번째 항부터 일반항은 이렇게 구하겠죠. 자, 그럼 저는 세로로 빼는 걸 추천해드렸고 이렇게 이렇게 계산하라고 했지 제가. <clears throat> 자, 그럼 에이엔은 얘에서 얘 빼면 오엔 제곱은 날라가죠. 그리고 이거 마이너스 십 엔인데 빼는 중이니까 플러스 십 엔, 플러스 오인데 빼는 중이니까 마이너스 오, 마이너스 삼십육 엔, 마이너스 삼십육 엔 없어지고 이게 이 이상일 때입니다. 자, 이렇게 나오지 않아요? 자, 제가 이제 노동을 해볼게. 첫째 항은 큐 마이너스 삼십일이야. 얘는 규칙 없다라고 했어. 두 번째 항부터는 이것 쫓아간다. 자, 이십 빼기 이십일이니까 사십일이니까 이렇게 되겠고, 세 번째 항은 이렇게 되겠고, 네 번째 항은 이렇게 되겠고, 다섯 번째 항은 이렇게 되겠고, 여섯 번째 항은 자, 이렇게, 이렇게 되겠죠. 자, 이제 마지막 부등식만 해석, 해석하시면 돼요. 절대값 에이케이. 절대값 에이케이는 K번째 항인, 항입니다. 얘가 다음을 만족시키는 자연수 K의 개수가 세 개가 되도록 하는 모든 K, Q의 값의 합을 구하여라. 잠깐, 이게 어, 저 조건이 맞나? 아, 세 개 에이 일보다 작다. 일단 얘는 첫째 항은 뭔지 몰라요. 그냥 상수죠, 상수. 첫째 항은 규칙이 없다라고 했어. 그러면 절대값 에이케이가 아, 절대값 에이케이면 뭐 예를 들면 이런 거죠. 제가 이해가 어려우실까봐 예를 들어서 에이 일이 한 오라고 합시다. 그럼 이렇게 된 거에서 얘를 만족시키는 K가 몇 개 나오니? 한 개밖에 없지 않아? 사일 때만 됩니다. 그럼 이, 이런 애들은 글러 먹었다는 얘기죠. 만약에 얘가 구다. 에이, 구도 글러 먹었어. 십이다. 십이면 몇 개일까요? 두 개 나오지 않아? 어, 어떤 느낌인지 알겠어? 그러면 결국은 영부터 절대값을 봤을 때 이렇게 세 개를 포함할 때 말하는 거죠. 이렇게. 되, 되니? 그럼 이쪽에 써 있는 수가 여러분들 이해하셨다라고 했으니까 이쪽에 써 있는 수가 에이 일이거든? 에이 일인데 에이 일이 뭐보다는 커야겠니? 십일보다는 커야겠죠. 그, 그잖아. 생각하라고. 얘가 십일보다는 커야 돼. 근데 뭐보다는 작아야 되지? 더 이상 포함하면 안 되잖아. 십구보다는 같아도 되니? 안 되니? 같아도 되죠. 얘가 딱 십구여도 얘는 결국 마이너스 십구부터 플러스 십구 미만이니까 얘는 안 들어가죠. 이쪽도 안 들어가고. 어, 그, 그지 않아? 어. 자, 그럼 에이 일은 큐 마이너스 삼십일이라고 했어요. 자, 다 삼십일 더해봐. 사십이, 오십, 뭐 이렇게 되나? 자, 이걸 만족시키는 Q의 값을 구하여라. 그리고 Q는 자연수라고 했죠. 그럼 사십삼, 사십사 어디까지 더하면 돼? 오십. 이거 항의 개수 몇 개야? 여덟 개. 첫째 항 마지막 항의 합 구십삼. 자, 이렇게 구하시면 되지. 삼백칠십이 나오겠네요. 삼백칠십이. 됐습니까?